안녕하세요 여러분, 예나랑 같이 찍는 유튜브 천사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좀 기분이 안 좋네요. 여러분, 저 생각을 해봤는데요. 죄송하지만 저 유튜브 이제 그만두겠습니다. 이유는 독자들도 이제 많이 없고 이제 저한테 이제 막 류카님 같은 사람들도 막 있고 그래가지고 접으려고 해요. 여러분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여러분, 사랑해요. 사랑해요. 근데 여러분, 이거 지금까지 다 몰카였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그만둘 리가 있나요? 우리 사랑하는 있죠, 귀요미님들, 신청자분들과 같이 저는 함께 할 겁니다. 함께 할 겁니다. 그리고 저한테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, 신청자분들. 안녕.